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떡볶이 했고요. 튀김하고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. 사실 오늘 좀 특별한 날이에요. 특별한 날. 무슨 날이죠, 오늘이? 이게 뿌리가 블루베리는 위로 자란다 하더라고요. 이걸 안 해주면 안 된다 하더라고. 근데 내가 얘를 빨리 심으려고 온 게, 얘가 지금 물을 못 먹어가지고 싱싱한 걸 샀는데 지금 죽기 일보 직전이에요. 와, 말랐어 지금 이게. 어우, 큰 놈이네. 어이, 어이, 부러졌어. 와, 좆됐다 씨. 아, 풀은 진짜 매도 매도 끝이 없다.
풀은 잘 뽑힌다? 안 밟아서 그런가 봐.
그냥 풀도 얘도 같이 키울까? 드디어 경영체 등록이 됐습니다. 그래서 특별한 음식 뭐 떡볶이 준비했고요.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. 우리가 경영체 등록 때문에 신경 많이 썼거든요. 사실 열심히 하긴 했는데 될지 안 될지 기대했는데 됐네. 아, 다행이지 뭐.
아, 어묵이 없는 게 아쉽다.
어묵은 없어요. 오늘 진짜 기분 좋게 일했어.
문자 뭐야?
문자가 오후에 온 거야. <clears throat> 한 1시, 1시 좀 넘어서인가? 1시 반? 그때 좀 한데 띵! 하고 왔는데 경영체 등록 뭐 확인 뭐 해가지고 온 거야. 오! 아, 기분 좋더라. 우리가 어저께도 가서 블루베리도 심고 잡초도 뽑고 <clears throat> 평일에도 뭘 심을까 뭐 할까 그렇게. 너무 기분 좋아. 어저께 같은 경우에도 말이 그렇지 <clears throat> 일 끝나고 거기서 밥 매고 이것저것 하고 8시 반까지 하고 집에 오니까 거의 9시 반. 뭐 씻고 뭐하고, 아, 또 우리 운동도 했구나. 그러니까 엄청 늦게 돌아와가지고 너무 피곤한 거야.
맛있지 않아요? 피자만두? 괜찮지 않아?
나 이게 맛있지. 김말이.
난 사실 어저께 너무 힘들어서 운동장도 뛰다가 중간에 포기하고 <clears throat> 걷기만 했네.
오늘은 힘이 나겠네요.
아, 오늘은 힘이 나지. 오늘은 16바퀴 뛰겠습니다. 우리가 기본 뛰는 게 5바퀴 걷고 10바퀴, 11바퀴 뛰거든요. 11바퀴 보통. 하루가 너무 짧아. 솔직히 맞잖아. 주말에 매일 주말마다 가서 했지. 평일에도 가지. 안 지칠 수가 있나. 아, 근데 오늘은 몸이 확 풀리대. 그 문자 보고. 일도 즐겁겠어? 씨. 아, 죽인다.
오늘은 와인 안 마셔요?
아니, 이런 날 먹어야지. 기분 좋은 날 짠 한번 하고. 아우, 죽이네. 아, 피로가 쫙 풀리네. 음.
가을 포도나 파치포도 시골에서는 막 가져와 가지고 포도주 이거 담가 놓는단 말이야. 그러면 광 같은데 누나 그러면 거기 가가지고 몰래 한 방울 퍼서 먹고 그랬는데.
몰래 먹어요? 엄마가 다 알지 않았을까?
뭐 모르진 않지 않았을까? 자주 먹었거든.
혹시 미성년자가?
그렇지, 어렸을 때지. 근데 그렇게 맛있었어. 음료수처럼. 모를 순 없어. 왜냐면 이건 니네 먹으면 안 된다 그랬지만, 아유, 줄어드는 게 있는데, 왜냐하면 예전에는 포도주스 담그면은 그 통째로 담그잖아? 그러면 그거를 뭐야, 다 됐으면은 빼가지고 요것만 해야 되잖아. 그때는 안 그랬어. 그냥 통째로 냅둬. 그러면 그 알갱이 알갱이 속으로 쭉 넣어서 국물을 빼먹는 거야.
근데 뭐라 안 하셨어?
딱히 뭐라고 한 기억은 없어. 나는 잘 먹었지. 거기에 엿도 있었거든. 엿 하나 떼어가지고 포도주 하나 딱 먹고 엿 먹으면 그렇게 맛있지.
옛날에 먹을 게 없으니까 이것도 맛있었지.
그럼. 최고지 뭐. 맛있다. 블루베리 심은 거 그것도 영상 찍을게요. 잘 크는지 열매 잘 맺는지. 아, 꼴에 술이라고 씨. 어우. 자, 마지막 원샷! 아, 참 운동이라는 게 신기한 게 뭐냐면 아무리 오래돼도 하는 거는 싫어. 우리가 지금 2년 넘게 거의 그냥 365일 매일 하거든요. 매일. 비 오는 날 빼고, 뭐 특별하게 어디 간 날 빼고, 그냥 그거 아니면 그냥 매일 하는 거예요. 매일. 근데 아직도 쉽지 않다.
그래서 내린 결론은 죽을 때까지 운동은 즐거워서 하는 건 아니다.
내 자신과의 싸움이지.
내 자신과의 싸움이지. 하고 나면 뿌듯하고 좋아. 근데 하러 나가는 그게 너무 힘들어. 거기다 이렇게 맛있게 배불리 먹고 배가 든든하잖아. 더 싫어, 씨. 아유, 1년 동안 걷고 그 이후로는 계속 뛰거든요. 항상. 요새는 시간 단축하는데 신경 쓰고 있어요. 빨리 뛰는 거, 더 빨리 뛰는 거. 그냥 뛰는 게 아니야. 예전에는 뛰는 거에 만족을 했어. 막 15바퀴 뛰더라도 빠른 스피드 뛰는 거. 거기에 지금 치중을 해서 하는데 운동량은 확 올라갔어요. 이렇게. 운동량 올라가서 했는데 살은 잘 안 빠져. <laughs> 운동량만 올라갔지. 지금 체중이 과도기인 것 같아요, 여러분. 과도기. 운동량을 더 늘리든지 먹는 걸 줄이든지. 운동량 늘리는 것도 못해. 먹는 건 더더욱 못 줄여. 이대로 가야죠 뭐. 안 빠져도 그만이야. 유지만 돼도 괜찮아 이제. 내가 머릿속으로 생각한 체중이 딱 75kg거든요. 지금 정확히 75.000. 오늘은 저울 재는 거 패스. 오늘 너무, 너무 기분이 좋아서 먹는 것도 많이 먹고.
기분이 좋아서?
아, 기분 너무 좋지. 뭐 아무것도 아니라 생각할 수 있는데, 우리가 주말마다 가고 평일에도 퇴근해가지고 가고 막 하고 했잖아요. 고구마도 심고 감자도 심고 파도 심고 막 옥수수도 심고 만들고 콩 뭐 심고 했는데, 알잖아. 이 농산일이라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. 됐네. 너무 기분 좋게. 내가 그 신청회로 가가지고 거기서 지적도를 이렇게 해서 보여준단 말이에요. 보여주는데 농사 짓는 거 맞아요? 그래서 농사 짓는 거 맞다고. 그래서 막 서류 작성해가지고 내고 그저께 보러 온 거예요. 근데 제대로 잘 짓고 있네. 얼마나 뿌듯해. 요새는 까다로워요, 여러분. 옛날처럼 막 가라로 안 돼. 요새는 법이 까다로워져 가지고 확실하게 농사 잘 짓고 있는지 다 확인해요. 자, 여러분, 저는 계단 돌다가 비가 그쳤거든요. 그래서 지금 운동장으로 가고 있습니다. 계단은 40층까지 했고요. 두 번.
운동장 가서 좀 뛰고 그리고 들어가 볼게요, 여러분. 운동장으로 고고. 딱 5바퀴만 돌고 가겠습니다. 컨디션은 20바퀴도 가능해. <laughs> 아니, 기분 좋으니까. 경영체 등록 됐잖아. 기분 좋잖아. 10바퀴만 돌았습니다. 비가 하도 와가지고 그래도 오늘도 운동 끝냈네요. 계단을 아예 안 돌고 운동장을 돌고 지금 비가 너무 쏟아져요. 아까는 한 방울 한 방울씩 왔거든요. 그래서 좀 괜찮았는데 지금은 그래도 10바퀴는 돌았어요. 제가 시간은 10바퀴 25분. 빨리 뛴 건 아닌데 내 입장에서는 뭐 천천히 뛴 것도 아니에요. <laughs> 빨리 뛴 거예요. 10바퀴면은 4km예요. 4km. 콩 나온 거 봐봐. 야, 콩 제대로 나왔네.
와, 당근도 다 살았나?
당근도 지금 요걸 해가지고 모종을 해서 여기에다가 당근을 찾아서 심었는데 살았어, 자기야.
좀 죽은 거 아니야?
이렇게 살아났잖아.
워낙 작아서 그런가?
형이 지금 모종을 한 건데
이 앞쪽도 산 거야?
다 살았어. 걱정 안 해도 돼요. 심었어야 되는데 심질 않아서 이게 지금 상태가 메롱메롱합니다. 이게 블루베리는 심는 방법이 있대요. 그래서 여기저기 찾아봤고 여기, 여기, 여기에서 세 군데 심으려고 그래요. 이만큼 아껴 써야 돼. 세 그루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, 어우, 이렇게 심고 여기에 또 이걸 줘야 돼.
얘를 덮어주고. 여기가 지금 소나무라 요걸 가서 주면 되겠다. 여기 지금 소나무 낙엽이거든요. 이거를 덮어주라 그랬어. 그 사람들이 이렇게. 이게 뿌리가 블루베리는 위로 자란다 하더라고요. 이걸 안 해주면 안 된다 하더라고. 근데 내가 얘를 빨리 심으려고 온 게, 얘가 지금 물을 못 먹어가지고 싱싱한 걸 샀는데 지금 죽기 일보 직전이에요. 와, 말랐어 지금 이게. 그게 내가 지금 부랴부랴 일 끝내고 일부러 온 거예요. 일부러. 평일이고요. 오늘 안 할 수가 없었어. 나도 이게 블루베리 나무가 비싸요. 이게 한 그루당 2만 얼마인가? 그렇게 주고 샀는데. 아, 힘들어. 자, 이거 더 패야 되는데. 블루베리 보여요, 여러분? 얘 열매 열린 거 보이죠? 깔고 이게 중요하다 그러더라고. 3년 생존이 쉽지 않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소나무, 솔리, 아니 소나무 잎, 얘네들 썩은 것들 이렇게 해서 여길 주변에 다 해줍니다. 아, 부족하다 이거. 더 해야 이제. 촉촉하네. 얘네들을, 이게 진짜 알짜배기지. 봐봐.
살지 말라고 해도 살겠다, 씨. 이거 파는 사람이 그러더라고. 무조건 이거 솔 있죠? 이거를 위에다 듬뿍 줘야 된대. 그런 다음에 물 주고. 안 그러면 죽을 수도 있다. 근데 이걸 강조하더라고. 이게 중요하다고. 주변에. 얘도 알이 맺혔어요, 여러분. 아이씨, 돌이 있네. 왠지 큰 거가 있는 것 같은데? 얘 쉬었네. 고갱이 여기 쉬었어. <laughs> 하도 돌을 저기에서 쉬었네, 여기가. 아이씨. 아, 안 되겠다. 부러지겠다. 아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블루베리 먹자고 이 고생을 하네, 씨. 어휴, 큰 놈이네. 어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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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좆됐다. 부러졌어. 와, 좆됐다, 씨. 아, 좆됐다. 좆됐다. 뭐야. 대충 심자. 삽도 없는데. 대충 심어. 아이씨, 좆됐다. 미치겠네. 아휴, 바로 두 동강 나버리네.
와, 아슬아슬하게 아슬아슬하게 한 포로 끝냈다. 땅이 아주 찰지네. 뭘 심어도 잘 될 것 같아. 그러나 얘네는 또 모른다. 잘 자라라. 이게 물도 건강한 물인데 산에서 내려온 그 약수라고나 할까? 여러분, 이거 산에서 내려온 물 주는 거예요 지금. 이 물이 저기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에요. 저기. 예. 야, 우와, 와, 미쳤다. 얘 개구리 있었어. 개구리 있었어, 개구리. 와, 씨. 이게 뭐지? 어휴. 와. 아니, 얘 왜 여기 있는 거야? 이게 무슨 개구리야? 물 듬뿍. 제발 잘 커거라. 아, 얘가 죽을 것 같아서. 얘는 지금 요 가지가 두 개가 지금 메롱메롱 하단 말이에요. 제일 걱정되네, 얘가. 얘는 지금 여기도 열매, 여기도 열매, 여기도 보면 열매 열렸거든요. 근데 얘는 아씨, 삐릿삐릿해. 여기도 죽었지? 이거 봐. 얘도 죽었지. 얘도 지금 죽으려고 그래. 요 나무가 잘 살아야 되는데 이거 죽으면 돈만 버리는 건데. 이게 하나당 25,000원인가 주고 샀어요, 여러분. 허접해 보이는데 비싸. 근데 얘를 제일 그 블루베리 역을 제일 많이 줬고, 얘는 아주 싱싱하고, 얘도 아주 싱싱하고 열매도 열리고. 제발 좀 따먹었으면 좋겠다. 오늘의 수확은 삽. 땅 파다가 두 동강이 났고요. 이거 요번에 산 삽이거든요. 너무 싼마이 삽이라 이렇게 됐나? 아니 어떻게 이렇게 뭐 하지도 않은 듯이 두 동강이 나버려? 새 건데. 이제 감자도 이제 캘 거예요. 조금 있다가 감자 캘 거고, 얘네는 아직 멀었고, 감자는 이제 좀 있으면 캘 거예요.
여기 콩 심은 거 잘 났나? 잘 난 거 같은데? 뭐 고구마니 감자니 한 박스에 4만원 5만원 하는 거 비싼 거 아니에요, 여러분. 아유, 얘네도 다 잘 자랐네. 콩. 아, 하나 죽었다. 아, 두 개 죽었네. 콩도 잘 자랐습니다. 요거는 무슨 콩이냐? 요건 검은 콩. 서리태. 아, 상태 좋죠. 우리는 아주 파는 시커멓겠네.
지저분하니까 또 막 이렇게 놓으면 지저분하잖아. 또 비 오면 다시 살아나, 뿌리가.
아, 풀은 진짜 매도 매도 끝이 없다.
풀은 잘 뽑힌다? 안 밟아서 그런가 봐. 그치?
자기 왜 의자 안 써?
그러게.
아유, 풀은 못하겠다. 그냥 풀도 얘도 같이 키울까?
저 오빠 웃기네. 왜 키워?
아니, 내 땅에서 내 자식인데,
말 같지도 않은 말 하고 있네. <laughs>
어?
아니, 말 같지도 않은 말 하고 있어.
나중에 얘가 효도할지 누가 알아.
그래야겠네.
아, 난 더 돼. 힘들어서 못하겠다.